한국은 전 세계에서 인정하는 쇼트트랙 강국입니다. 그 중에서도 1500m는 남녀 모두 제일 자신 있는 종목입니다. 힘과 스피드를 앞세우는 서양 중국 선수들과 달리 전통적으로 기술, 체력이 좋은 대한민국 선수들은 올림픽뿐만 아니라 세계선수권, 월드컵 등 각종 국제대회에서 우승을 휩쓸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잊을 수 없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노진규입니다. 그는 1500m의 독보적인 강자였습니다. 성실성과 열정을 바탕으로 강한 체력을 키운 그는 2011.2012 시즌 월드컵 대회 1500m 6연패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2011년 상하이에서 열린 월드컵 4차 대회 결승에서는 안현수가 8년 전에 세웠던 세계 기록을 갈아치울 정도로 절대 강자로 군림했습니다. 하지만 소치 올림픽을 앞두고 왼쪽 종양이 생겼습니다. 수술이 필요했지만 올림픽 출전을 위해 수술을 연기하고 월드컵 출전을 강행했습니다. 본인이 출전하지도 못하는 올림픽 개인전 출전권을 따내기 위해서 움직이지 않는 어깨를 부여잡고 박장고투하여 출전권을 따오는 그의 모습은 비장하다 못해 애처롭기까지 했습니다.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올림픽을 앞두고 태릉 선수촌에서 훈련하다 왼쪽 팔꿈치 뼈가 골절돼 노진규의 올림픽 출전은 무산됐습니다. 업체인데 덮쳐 수술 중에 악성 골육종이 발견돼 생명까지 위협받았습니다. 수술 후 한때 회복되는 듯 했으나 다시 병세가 도져 2016년 4월 3일 짧고도 강렬했던 삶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그의 별명인 어린 왕자처럼 순수함과 젊음을 간직한 채 영원의 별로 떠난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그가 영면한 2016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발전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그의 대표팀 동료, 선후배들은 대회 후 휴식을 취하다 갑작스러운 소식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빈소를 향해야 했습니다. 특히 대학 동기인 서이란은 국가대표 선발전 종합 3연패를 하는 경사를 맞이했음에도 친구의 죽음에 비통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2019년 3월 유족들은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제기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노진규의 누나인 스피드스케이트 국가대표 선수 출신 노선영은 노진규의 어깨에 종양이 발견됐지만 전명규 전 교수가 올림픽이 중요하다며 수술을 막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파문은 컸습니다. 교육부가 전면 감사를 통해 전 전 교수를 중징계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한국체육대학교는 2019년 전 전 교수를 파면하면서 문제를 덮었습니다. 그러나 전 전 교수는 이를 전면 부정했는데요.